그 공간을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좋아요.
자, 삼부 야타바레 선수가 공을 잡을 때 한번 압박을 해봤던 우리 선수들입니다.
네, 파울을 했습니다만 한국영 선수 저렇게 전방에 서 있는 그 구자철 쪽에 서 있는 선수, 상대 선수 있는 데까지 가서 저렇게 협공을 벌이는 장면 아주 좋았습니다.
네.
바로 이런 모습 때문에 오늘 한국영 선수,
벨레 끊어내는 한국영, 기성용 돌려받는 한국영 측면으로 빼줍니다. 이용입니다. 홍정호.
네, 지금 수비 쪽에서 미드필드와 공격 작업 괜찮습니다. 상대가 뒤로 물러가 있을 때 뒤쪽에서 공을 주고받으면서 상대 진영을 끌어내는 움직임. 자, 이렇게 공을 주고받다가도 전방이 변화를 보이면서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이 공이 좀 넘어가 줘야 되거든요.
네.
그러려면 저렇게 이제 그 이근호 선수가 나오든지 좌우로 움직일 때 일단 1차적으로 여기에 공이 좀 연결이 돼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좁은 지역에서 바로 그 차단에 들어가기 때문에 공을 쉽게 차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성용. 자, 후방 쪽에 내려와 케이타입니다. 자, 공 뺏어내면서 다시 한번 연결합니다.
네, 역시 한국영 선수 아주 좁은 지역에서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한 그런 움직임으로는 그 포진이 아주 적정합니다.
이청용. 네. 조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결승 무대 이제 한국의 FC 서울과
변화가 있죠.
네.
그런 상대를 만나게 되면요.
그렇습니다. 자, 한국영 그리고 이용이 원터치로.
이기는 경기를 하게 되면 이런 분이 자신감도 그대로 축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한국영 선수에게 좀 거친 반칙이 들어갔습니다. 자, 브라질의 구스타보, 파울리뉴 이런 세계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들을 상대로 기성용과 한국영 선수가 상당히 투지 넘치고 터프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이 말리의 선수들이야말로 상당히 신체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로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네, 뎀벨레 선수, 우리 한국영 선수와 함께 경합이 있었는데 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상대가 아주 밀집하게 뒤로 물러가지 않고 나와서 지금 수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자, 한국영. 자, 기성용의 방향을 짚어주고 있는데요. 뒤쪽으로 김영권에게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가운데로 연결합니다. 한국영. 자, 압박을 피하면서 뒤로 내립니다.
지금 말리 선수
에서 뛰는 선수입니다. 돌아서는 뎀벨레. 자, 야쿠바 실라가 공을 달고 있습니다. 자, 압박하고 있는 한국영 공 뺏어냅니다.
좋아요.
한국영 크로스로 패스.
네, 한국영 선수.
하지만 끊겼습니다.
자, 이근호가 출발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번 찔러봤던 한국영인데 이번에도 끊어냅니다.
네.
한국영 선수가 모든 공을 청소하고 있습니다.
자, 미드필드에서 이런 역할이 아주
자, 손흥민 좁은 공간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자, 뚫었습니다.
좋아요.
슛! 아, 이번에는 바운드가 되면서 키퍼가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선에서 한국영 선수 아주 좁은 지역에서 공을 잘 뺏어내주고 있고,
네, 약간 아래쪽에 맞고 말았습니다.
네.
구자철.
수비를 하는 그런 방법이 확실하게 준비한 그런 모습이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가
보다 공 가까운 쪽에선 공격수를 수비가 마크를 하면 이제 먼 쪽에 수비수가 공간을 지키는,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경기를 만들어갈 건지를 선수 스스로가 또 적응하는 것도
특유의 빠른 역습이 나오고 있는 말리인데요. 태클로 끊어낸 한국영입니다. 측면으로 이청용에게 한국영에게 전달합니다. 청용은 좀 전진해 있습니다. 김진수. 자, 손흥민 쪽이었는데요. 끊어내고 올라가는 말리입니다. 자, 역습을 방어해야겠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뎀벨레. 자, 반대편 세이두 케이타 쪽인데요. 가슴으로 떨궈놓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압박 수행하고 있는 한국영. 자, 공을 뺏어냅니다. 하지만 케이타가 공 잡고 돌아갑니다. 측면으로 빼줍니다. 압두 트라오레. 자, 크로스 넣어주는데요. 자, 몸싸움 펼치면서 공 되찾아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에는 한국의 역습이.
들어가고 또 그 공이 연결이 돼서 어떻게 마무리 슈팅까지.
네.
자, 그런 상황은 또 김진수 선수한테 연결도 해줄만 해요.
그렇습니다. 끊어내고 전방으로 들어오는 손흥민을 봤습니다만, 자, 황급히 걷어내는 말리입니다.
마크하고 앞에 공이 떨어지는 그 세컨 볼을 잡기 위해서 조금 더 전진 포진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공이 전방에서 공격을 하게 될 때에는 이선에 있는 미드필드들이 적극적으로 가야 됩니다.
자, 기로 찍어주고 김진수와 한국영의 위치. 자, 김진수 쪽으로 달리게 해줍니다. 김진수 크로스 올릴 수 있습니다. 왼발 크로스 헤딩! 어떤 페널티킥을 선사했던 게 사실 김진수의 날카로운 크로스였는데 이번에도 아주
자, 측면 공격, 수비수면서 측면에 공격 가담하는 그런 플레이가 아쉬웠었는데 왼쪽에 지금 아주 좋습니다.
네. 자, 뒷공간으로 밀어줍니다.
자, 조심해야 되죠.
자, 담당하고 있는데요. 자, 뒤로 흘러갑니다. 하지만 크로스는 일단 쳐내는 김진수입니다. 말리의 코너킥. 자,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이가 어렵거든요. 지금 이런 분위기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돌아 들어갑니다. 기성용이 측면을 우리가 유럽 무대에서 뛴다는 것도 상당히 우리 축구 팬들에게는 가슴이 설레는 일인데요.
아, 위험했어요.
자, 김영권이
도전하는 거. 네, 좋습니다. 자, 저런 장면이 나오는 거거든요.
네, 다시 한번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구자철 스루 패스.
자, 돌아가고요.
자, 이근호 잡아놓고 손흥민에게, 손흥민. 자, 왼발로 넘겨줍니다.
돌아가야 되나?
슛! 아, 하지만 정확하게 걸리지 않습니다.
자, 한국영 선수인가요?
네.
야, 순간적으로
자, 다시 한번 압박하고 있는데요. 이근호 적극적으로, 하지만 반칙입니다.
파울이죠. 자, 아주 공격 깊숙하게 이선에 있다가 지금 한국영 선수의 저런 모습 아주 좋은데요.
네.
네.
자, 손흥민의 크로스, 한국영이 쇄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확하게 연결해 줬었는데,
네, 이런 과정까지는 그 끈질기게 이선에서부터 우리 선수들이 따라가지고 협공에서 찾아낸 볼이 저렇게 지금 연결이 된 거거든요.
네.
자, 이선에서 한국영 선수 아주 상대의 공을 잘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스루 패스 통과되지 않습니다.
좋아요.
다시 한번 공 살려내고 올라갑니다.
이선으로 내려왔을 때 저렇게 미리 한국영, 기성용 준비를 했다가 뺏어내고 연결해주고, 이것이 이제 전방까지 연결되는 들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 더 끌어낼 수 있거든요.
네.
자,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헤딩 경합. 중원에서 이어받고 케이타.
상대도 상당히 많은 실점을 한 이후에 적극적으로 공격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세이두 케이타.
좋아요. 한국영 선수 아주 뭐 계속 기회를 안 주고 있어요.
네.
그냥 보내는 법이 없어요. 자, 저러면 아주 상대 선수들이 <laughs> 하고 그 중원에 지키는 플레이가 아주 안정적입니다.
네. 측면에서 그대로 올려주는데요.
올라가나요?
정성룡 키퍼 위치 잡고 있습니다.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근호 선수의
마이가 빼주고 타바레. 마이가를 보면서 밀어준 공인데요.
을 만들 때 우리 그 이선의 두세 선수가 그 공쪽을 싸고 있고,
한국영의 헤딩으로 다시 한번 넘겨줍니다. 고요한, 한국영, 이용. 밖에 가질 수 없는 A매치. 전 세계적으로 퍼져서 플레이를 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이 이렇게 발을 맞춰볼 수 있는 기회에서 우리 어떤 플레이를 좀 빨리 살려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우리는 최종 예선 과정에서
하나, 둘, 셋, 아주 뭐 <laughs>
네. 자, 중원 싸움. 하지만 이번에는 반칙입니다.
반칙이 선언이 됐습니다만 뒤에죠. 네, 너무 앞에서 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삼바 소우 선수가 반칙 얻어냈고요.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죠.
말리의 프리킥. 네.
자, 어쨌든
자, 끊어내는 한국영입니다.
오늘 굉장히 조직적인 그런 모습
원정 평가전, 또 그럴 때는 이 최정예 멤버가 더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그래야 되겠죠.
네, 자,
경기마다 이 어린 선수들은 네, 아주 팀에서 경기를 아주 잘해주고 있죠.
컨디션이 상당히 올라와 있습니다. 네, 자, 손흥민
별다르게 지금 크게 가운데서 허점을 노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중원에서 공이 떨어졌습니다.
자, 운동장 분위기 지금 응원하는 분위기가 지금 거기에 크게 부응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한 번에 뒤로 쳐놓고 연결을 하는 공격 작업 좋습니다.
네. 자, 반칙 아닙니다. 그대로 역습 시도할 수 있습니다. 기성용이 공을 잡고 올라옵니다.
네, 세이두 케이타의 슈팅인데요.
네.
기성용이 멀찌감치 걷어냅니다.
아, 선수가 하나 넘어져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대로 손흥민 밀어주고요. 자, 김보경이 측면으로 빼준 것이 방향이 맞지 않았습니다.
자, 부상인가요? 바로 못 일어나네요.
네, 한국영 선수가 마무리 패스를 해주는 과정이었는데요.
네.
약간 정 실라가 교체 투입이 돼서 오른쪽 수비를 보던 우스만 쿨리발리의 자리에 들어가게 됐고요. 우리는 윤일록 선수가 손흥민과 교체되면서 왼쪽 측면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 교체를 준비하고 있는 홍명보 대표팀 감독입니다. 박종우 선수인데요.
네.
자, 한국영 선수를 빼줍니다.
오늘 한국영 선수 정말 아주 훌륭한 좋은 플레이를 오늘 보여줬습니다.
네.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기성용 선수의 옆을 또 보조하는 역할을 맡게 되면서 한국영 선수가 브라질과의 경기에 이어서 오늘 경기에서도 만점 활약을 펼치고 박종우 선수와 교체가 됩니다.
네.
천안 종합운동장의 팬들이 많은 박수를 보내줍니다.
네. 올림픽 때는 이제